안녕하세요. 겨울철에 manatee와 함께 수영할 수 있는 명소 Crystal River에 왔습니다. Florida에 위치한 도시로 따뜻한 걸프 해안과 샘물이 흐르는 강으로 유명합니다. Manatee는 바다소, 온순한 해양 포유류입니다. 주로 Florida의 따뜻한 물에서 서식하며 풀과 해초를 먹고 삽니다. Manatee는 매우 친근하고 느긋한 성격이어서 사람들과 교감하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이 소리가 Manatee 울음소리입니다. 어디 있어?
응, 되게 많다.
어디 있어?
어?
어디 있어?
저 안에 있는 게 저, 저거, 저거가 아니야? 나 저, 저 동물들이.
바위 아니야? 그거?
<laughs> 아, 쪽팔려. 아이, 가.
Oh, we're not doing it here though.
움직이게? 자는 시간인가 보네? 자는 시간이야? <laughs> 안 움직여. 움직여야지 재밌지.
숨 그거 쉬고 들어간 거야? <laughs> 어, 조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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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숨 쉬었다.
어.
Do they grow to their uh
사람들을 위협하지 않고 매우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답니다. 단, 안타까운 점은 멸종위기종으로 보존을 위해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녀들이 manatee와 수영하면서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바위가 아니고 manatee입니다. 감사합니다.